됐나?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음, 오늘은 딱 일곱 시에 시작할 수 있겠다. 네, 서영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자, 한 분 들어오셨습니다. 아유, 반가워라. <laughs> 어찌 이렇게 반가울 수가. 네. 소리 들리시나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자, 소리가 들리시면은 들립니다 라고 한번 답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자, 그럼 오늘도 한번 방송을 저기, 음, 자, 무엇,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방송 한번 또 시작해 볼까요? 자, 나, 자, 안녕하세요. 자, 시월 십이일, 예, 내 집 마련 연구소. 네, 오늘의, 오늘 주제는 아파텔입니다. 자, 한 회원님께서, 자, 오늘의 질문. 아파트는 꽤 회복되었건만 아파텔은 회복이 영 더디네요. 아파텔은 언제쯤 회복될까요? 그렇죠? 이, 이걸 물어보신 거는 이제 물려 계시니까 언제쯤 제 값에 팔 수 있을까? 이를 물어보신 것 같고요. 맞죠? 뭐 <laughs> 지금 아파트에 사겠다는 분이 뭐 몇 분 계신지 뭐 몇 분이나 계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에너지 파워님도 반갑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아파텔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아파텔은 우리 이제 문정부 때, 아, 이제 김인대님도 네, 반갑습니다. 자, 아파텔 우리 문정부 때 육일칠 칠공 대책 기억하시나요? 그때 취득세 중과, 네, 이 규제 이후로 서울 수도권에서는 아파텔 그리고 공일억 이하 썩빌, 그리고 지방은 이제 공일억 이하 아파트가 이 적폐 투자자들에게 어, 틈새 시장으로 많은 선택을 받아왔었는데요. 이 중에 아파텔은 이제 주로 수도권의 신도시 및 택지지구 쪽에 많았죠. 자, 어디에 있었나 보겠습니다. 자, 동쪽으로는 이제 위례미사, 남쪽으로는 여기 이제 어, 여기 평촌 그리고 광교, 서로는 이제 송도죠. 그리고 북으로는 삼송 정도가 예, 투자자들이 좀 즐겨 택했고요. 지방도 있긴 했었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부산 몇몇 있었고, 대전 도안, 목포 남악, 그리고 제주 연동 정도가 기억이 나는데, 반주거 상품이라 그런지 서울 수도권만큼 썩 활발하진 않았고요. 지금은 뭐 다들 이제 손절 또는 이제 존나게 처물려 있는 상황이죠. 아, 이거 남 얘기가 아니라 마음이 더 아프네요, 진짜. <laughs> 아, 속상해. 예. 자, 그건 뭐 그건 그렇고, 현재 이제 아파텔 과락 및 회복 상황을 개략적으로 보면, 아, 그냥 보지 말고 이제 옆집 아파트와 비교해 봐야겠죠. 자, 아파텔의 대장 어딘가요? 네, 위례죠, 위례. 네, 위례 지엘, 위례 지엘. 자, 위례 지엘과 예, 그리고 위례 신도시 바로 이제 근처 옆집, 옆집이자 이제 위례 신도시 막내죠. 위례 롯데캐슬 이 두 단지를 비교해 보면은 자, 어떤가요? 자, 위례 롯데 같은 경우는 이제 전고점이 개략적으로 십오억, 바닥이 십오억, 구, 바닥은 구억, 현재는 한 십이억 정도, 예, 십이억 정도까지 좀 회복이 돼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한 삼억 정도 회복이 됐네요. 근데 반면에 이제 위례지엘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네, 전고점이 그래도 한 십사억, 전고점이 얼마인가요? 십오억, 그치? 어, 똑같아. 아파트랑 똑같았어. 십오억. 바닥은 네, 한 팔억 정도까지 내려왔고요. 이런 건 좀 뺄게, 이상, 이상 좀 빼고, 예, 그렇죠. 팔억까지 내려왔고, 현재는 한 구억 정도, 예, 구억 내외로 좀 구억 초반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한 일억 정도 회복한 셈이겠습니다. 자, 전고점도 낙폭도 비슷한데, 예, 아파트 삼억 회복할 때 아파트는 예, 일억밖에 회복하지 못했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예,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진입한 송도, 예, 여기에는 이제 랜시티 그리고 힐테 이 두 곳으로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어, 송도, 어, 호반도 있긴 했는데, 예, 이거 여길 더 많이 택하셨죠. 예. 자, 이 두, 이 두 곳 중에 이제 랜시티를 이제 팔공구 아파, 아파트 대장인 이제 송스크, 송도 에스케이뷰, 그리고 이편한 송도 이십팔 평. 아, 예, 또리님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거 비교를 한다면, 비교를 해보면은, 네. 자, 송도 대장 송스크 에스케이뷰 전고점 한 십일억 정도의 바닥이 한 육억, 현재 한 칠억 중반, 칠억 오천까지 회복이 돼서 거래가 돼요. 한 일억 오천 정도 회복이 됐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이편한 송도 같은 경우도 자, 삼, 사, 삼, 팔사 말고 이십팔 평, 네, 아파트가 좀 더 가까운 이십팔 평 같은 경우, 네, 전고점이 얼마였을까요?
대략 한 팔억 오천에서 바닥이 한 오, 오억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예, 현재는 얼마인가요? 한 육억 정도. 예, 대략 한 일억 정도 회복이 돼서 거래가 되고 있네요. 자, 송스크 일억 오천 회복되고 이편한 송도 일억 회복될 때 랜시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나요? 예, 어떻게 돼? 그대로, 그대로죠. 키야, 자, 좋아, 참 좋았네. 전고점이 대략 한 칠억 팔천, 예, 칠억 팔천에 바닥이 한 삼억 오천 정도까지 내려왔고요. 예, 이, 이거는 좀 이, 저층이니까 이런 거 빼고, 어, 좀 의미 있는, 예, 삼억 오천 정도, 이십이 층 삼억 오천 이런 거, 삼 층 이런 것도 빼고요. 이십이 층 한 삼억 오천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현재 얼마인가요? 네, 한 삼억 중후반 정도. 아직 사억은 터치 못했고요. 그쵸? 한 삼억 육천부터 해가지고 삼억 팔천, 삼억 오천, 삼억 이렇게 그 정도. 한 삼억 한 중후반 정도 거래가 좀 되고 있, 후반 정도 거래가 되고 있다. 그래서 한, 한 이, 삼천 정도 회복이 됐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송스크 일억 오천, 이편한 송도 이십팔 평 일억 회복될 때 랜시티 팔십사 같은 경우는 한 이, 이, 삼천 정도 회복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럼 뭐 송도는 네, 회복이라 할 만한 게 거의 보이지가 않는데, 뭐 근데 송스크 앞, 앞집 여기 힐테 여기는 네, 랜시티보다는 상황이 좀 더 좋긴 합니다. 예, 전면 고층 그렇죠? 예, 특-, 특수한 상황이 이제 전면 고층 있기 때문에 좀, 좀 그렇고요. 자, 확실히 좀 아파트는 아파트보다 회복이 더딘데, 자, 언제쯤 회복이 되냐? 아, 그건 잘 모르죠. 제 점쟁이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 시점을 찍어내면은 이런 거 안 하지. <laughs> 예, 그보다는 네, 어떤 요인이 실현되면은 회복이 될까를 고민해 보는 게 맞겠죠. 예, 그 요인이 언제 실현될지 모르겠지만, 네, 그 어떤 요인들이 먼저 선행적으로 좀 실현이 된다면은 아파트 시장도 회복되겠구나, 이렇게 예측하고 접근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음. 어, 또리님 과천건은 이제 이따가 답변 드릴게요. 끝나고 요거 끝. 오늘 아파트 질문 받아서 이거부터 해, 해보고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어, 잠깐만, 언제쯤 회복이 될지 잘 모르게, 예, 점쟁이도 아니고, 예, 그렇게까지 말씀드렸고, 자, 왜 이렇게 그럼 회복이 더 됐냐? 상반기에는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디에스알이었죠. 예, 아파텔 디에스알이 이제 팔 년이었잖아요. 그래서 오월 달에 이제 드디어 이제 디에스알 풀어졌고요. 또 하나 이제 상반기에 구세주였던 특례대출, 네, 특례대출도 해당되지 않아서 이 매수세도 적고, 예, 회복, 그래서 회복도 영 더뎠는데, 하반기에는 일단 이제 디에스알도 오월부터 회복이 됐으니까 이제 좀 이따 좀 어느 정도 회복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아파트, 아파트 형님 시세 상승에 아파텔도 이끌려 올라가고 전반적인 전세 상승으로 아파텔 매매도 밀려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예, 기대도 되는데, 허나 아직은 네, 인근 아파트 시세 상승에도 불구하고 또한 전세 매물 급감 및 상승 추세에도 불구하고 아파텔 회복이 미미하다 보니, 네, 반주거 상품은 이 두 요인으로는 쉽사리 회복, 그러니까 이 두 요인만으로는 예, 반주고 상품이 쉽사리 회복될 상황은 아니구나. 네, 이렇게 생각도 되긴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요? 이십일 년처럼, 이십 년, 이십일 년처럼 예, 투자자들이 다시 들어와줘야 좀, 좀 개선이 될까요? 아, 죄송하네요. 저 이십 년, 이십일 년 맞죠? 예. 들어와줘야 예, 좀 상황이 개선될지 좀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죠. 자, 그래서 결론 뭐 어쩌긴 어째. <laughs> 예, 손절하기 싫다면 존나게 버텨야겠죠. 그럼 언제까지 버텨요? 그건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예, 라고 말씀하실 것 같은데, 네, 그 말씀 맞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존버 일 차 시점. 자, 아파트 상승 및 전세 부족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예, 버텨보는 거고요. 존버 이 차 시점, 예, 부동산 투자 여건이 개선되며 어, 주거용 규제가 재개되고 투자자들이 다시 틈새 시장인 아파텔 시장으로 돌아올 때까지. 네, 일 차 시점은 지금 현재 지금 진행 중이고요. 이 차 시점은 아마 언제쯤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일 차는 뭐 현재, 이 차는 아마 그 이십 년, 이십일 년 같은 상황이 이제 다시 돌아와야 된다는 건데, 음, 아유, 가-, 생각만 해도 가슴이 떨리네. <laughs> 그렇죠? 네. 하여튼, 자, 하여튼 그렇고요. 그나마 이제 대출 여건이 개선되면서 이제 아파트 존버도 용이해졌는데, 현재 입주장이 이제 도봉엘가, 예, 그런 데가 있었죠. 여기 한때 있지, 여기도. <laughs> 야, 참 기억, 기억, 기억나시나요? 이 도봉엘가 여기 분양할 때, 어, 이거 언제 분양했더라? 예. 이거 분양할 때 이거 도봉은 저걸 해 마라 막 했었는데, 그런데 불구하고 예, 틈새 상품이다 보니까 또 가서 많이 받으셨죠. 경쟁률이 막 큰 건 이제 한 십육 대 일 이렇게 나왔고요. 예. 그때는 참 좋아. 그때 이제 이 청량리, 기-, 청량리, 청일퍼, 청량리 힐스테이트 더 퍼스트, 예. 그리고 그와 비슷한 무렵에 이제 신내, 예, 쉰내빌, 아, 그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쉰내빌도 있었고, 그, 그, 그와 더불어 이제, 예, 그러니까 청량리는 입지값으로 먹고 들어왔는데, 이제 쉰내빌이랑 여기 이제 도봉빌 같은 경우는, 도봉엘가 같은 경우는 이제 입지는 좀 빠지는데 틈새 상품이니까 그때 좀 투자자들이 들어갔던, 네, 그런 기억이 납니다. 예. 많이 들어갔죠. 뭐 저희 동료들도, 투자 동료들도 여기 이제, 어, 쉰내나 아니면 여기 이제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하고 했는데 결국 뭐 좀 좋은 상황 아닙니다. 자, 여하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도봉엘가 지금 입주장이죠. 그래서 지금 그, 예, 대출 여건이 어떻냐? 네, 사업자 대출 한도 및 금리를 좀 전해 들어봤는데, 팔사 같은 경우 이제 분양 한 칠억 오천에 대출이 한 육억 오천까지, 칠사 같은 경우 분양 육억 구천에 대출이 한 오억 구천까지, 예, 금리는 한 오 퍼센트 내외로, 예, 잘, 받-, 잘 받은 분들은 한 사 퍼센트 중후반, 좀 높게 받은 분들은 한 오 퍼센트 초반 정도 이렇게 받았다 하더라고요. 의외로 대출이 많이 되고 금리도, 어, 뭐 현재 금리 수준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다 보니까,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비주거 상품이라 금, 금리가 이제 좀 더 높게 한 육 퍼센트대 높게 나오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보다 좀 낮게 이렇게 형 나오는 거 보면서 존버할 여건은 우호적으로 된 것 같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테고요. 자, 문정부. 예.
취득세, 아, 아, 자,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결론 내리고 마칠게요. 문정부 취득세 중과 틈새 상품 아파텔, 네, 살 때는 좋았는데 파는 건 만만치 않다. 그리고 차익 실현은 더 만만치 않은 상황이다. 뭐 이미 투자한 건데 뭐 이미 투자한 건 뭐 어쩌겠어요. 앞서 말씀드린 시점까지 존나게 버텨보는 게 맞겠죠. 아니면 손절하시든지요. 네, 이렇게 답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답변이 썩 마음에 드시진 않았을 것 같아요. 예, 뭔가 희망을 드려야 되는데 희망보다는 현실적인 답변을 좀 드렸. <laughs> 이러면 또 싫어하시죠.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예, 그렇고요. 어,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예, 그렇고, 예, 그래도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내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과천, 음, 또리님 질문해 주신 부분은 제가 이번 주 임장보고에 다뤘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좀 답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예, 자, 어, 아이고, 도치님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예, 언제 들어오셨대요? <laughs> 네. 자, 과천 향후 입지에, 아, 요거를, 어차피 이거, 이, 이게 지금 안 보이죠? 요거를 어떻게 하면 가, 좀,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씨. 잠시만요. 이거를 어, 이렇게 넘겨볼게요. 보이시나요? 예. 이거를 다 넘기면은, 아, 다 넘겨도 되나? 어, 그, 그 화면 그게 있었는데. 하여튼 뭐, 이렇게 해놓고, 예, 지도 보면 지도도 봐야 되니까. 아, 글자가 너무 작죠? 자, 읽어드릴게요. 과천의 향후 입지 서열은 어떻게 될까요? 과거 이천십일 년 올성과 슈루가 비슷한 가격을 보였는데 현재는 너무 벌어져 있습니다. 경기의 한계인지 과천은 대부분 단지가 신축이 되고 교통호재도 넘쳐나서 과거의 영광을 되찾을지 궁금하네요. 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네, 어, 또리님 말씀대로 과천이 예전, 예전보다는 이제 많이 빠진 건 이제 맞죠? 네. 음, 근데 비교 대상이 이제 올선 같은 경우 이천십일 년 올선은 그냥 구축이었고요. 슈루 같은 경우는 네, 거의 뭐 신축이었죠. <laughs> 아, 신축, 신축이었죠. 그렇다면 상품의 차이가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슈루는 이제 올선 같은 경우는 확실한 이제 재건축주로 자리를 잡았고, 슈루는 뭐죠? 네, 그냥 기축에서 이제 기축에서 구축으로 넘어가려 하는, 네, 그런 상황이라, 어, 상품의 성격이 바뀌어서 더 떨어진 게 아닌가. 어, 좀 차, 더 차별화가, 예, 벌어지고, 차별화가 좀 벌어졌다 볼 수 있을 테고요. 자, 어, 아이 그냥 한번 보죠 한번. 자, 우리 아실에서 위대한 아실에서 한번 보이시죠? 네, 이런 거. 자, 서울, 네, 송파구에, 예, 방이동에 올림픽 선수촌, 네, 삼십사 평 딱 찍고요. 예, 삼십사 평 찍었고, 자, 경기도 과천시 슈루가 원문동이죠. 본주 원문동, 예, 슈루 삼십삼, 예, 삼십사, 삼십사 두 개, 예, 두 개 비슷하게 하니까 하나만 할게요. 자, 잘 보이시나요? 예. 네, 보이시죠? 네. 자, 한 과거에 이제, 예, 이때는 네, 비슷했는데 점점 이제 차별화된다. 예, 그 말씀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네. 또 뭐 서울과 과천의 어떤 입지 차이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송파구잖아요. 예, 그리고 그 사이에 또 구 호선도 개통됐죠. 올 삼 호선이 언제 개통됐나? 예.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크게 두 가지가 변했네요. 그렇죠? 올선이 올선은 이제 교통 구 호선 개통에 구 호선 개통의 재건축주로 상품의 성격이 변한 반면 슈르는 이제, 어, 이제 기축에서 구축으로 넘어가려는 이제 그런 상황까지 왔다 오다 보니까 시세가 벌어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걸 떠나서도 이제 그 서울에 있는 신축 준신축구들과 과천의 신축을 비교했을 때 과천이 예전 같지 못한 건 맞습니다. 예. 과천이 좀 힘이 빠지는 건 좀 있는 것 같고요. 예. 아, 그럼 이런 부분에서 이제 좀 그럼 서울로, 서울로 과천을 정리하고 서울로 올라와야 되는 거냐? 네, 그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내가 좀 더 연구를 해서 다음 주 월요일 다람쥐 방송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오늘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음, 예. 뭐 그렇고, 자, 내일은 또 어떤 질문으로, 어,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그냥, 어, 특정 내일은 지역 말고, 예, 일주일간 분위기 좀 한번, 예, 이거 가장, 가장 중요한 답변, 가장 중요한 사항은 이거죠. 지금이 야 블루야 네가 뭐, 뭐 내 집 마련 연구소도 하고 뭐 갈아타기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는데 지금이 갈아탈 때가 맞냐 아니면은 그냥 버텨야 될 때냐, 그거를 알아봐. 그걸 이제 그에 대한 답변을, 어, 그에 대한 고민을 하고 그에 대해서 좀 예상 답변 드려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내일은 그냥 한 주간 있었던 일 가지고, 예, 그에 대해서 한번 중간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을 간략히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편한 밤 보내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합니다. 어, 사랑입니다. <laughs> 끝.